음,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있고 한, 한 점을 시점 다른 거를 종점으로 할 때 벡터의 집합을 이걸 한다. 기역은 일단 한번 보자. 여기서 아무거나 두 개 잡는 거야. 벡터 이렇게 잡아. 어디로 잡든 뭐 관계없는데 기역은 내적을 하면 영이다. 이 말은. 그리고 수직이면 얘들 둘이가 서로 수직이면 크기가 일이다. 크기가 일이다. 이게 정수다. 이거는 수직되는 것 중에 크기가 일이 안 되는 놈 있잖아. 정수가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요거 잡고 요거를 잡으면 구십 도야. 크기는 이 길이는 루트 이. 그러니까 뭐야? 모두 정수다는 아닌 거고. 크기가 루트 오고 루트 이인 게 서로 내적하면은 영이 아니다. 구십 도가 아니다. 근데 루트 오고 루트 이다. 루트 오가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루트 오 건데 일이고 이고 루트 이인 거는 뭐 예를 들어가 이걸로 선택하나? 이렇게 선택해도 관계없고 이렇게 잡아. 얘들은 수직이 아니다. 왜냐하면 크기가 얘가 된 것은 뭐야? 기울기가 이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이분의 일인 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. 근데 얘가 루트 이 되는 것은 일하고 마이너스 일밖에 안 된다고. 그럼 내적을 했을 때 왜 수직이란 말은 기울기 옴이 마이너스 일 돼야 되는데 이분의 일, 이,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여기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맞네. 그 다음은 내적은 모두 정수다. 이것도 맞을 것 같지 않냐? 자, 지금 현재 이 벡터를 잡으면 벡터의 성분은 다 정수 아니야? 얘를 원점으로 잡으면 이 점으로 가는 벡터들 어디로 가든지 전부 다 이거는 격자점이어서 성분은 다 정수 아니야? 자, 다시 봐. 이 벡터를 잡아도 여기를 원점으로 잡는 거잖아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란 말이야. 어디서 아무리 빼딱하게 잡아도 오른쪽으로 두 칸 위로 세 칸이니까 이 콤마 삼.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. 요 벡터 집합은 이십 개 점으로 요 집합 S의 원소들은 다 뭐로 이루어졌냐면 x, y라는 거로 이루어졌는데 엑스, 와이가 다 정수인 거로 이루어집니다.
왜냐하면 크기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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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뭐 이렇게 이, 일 이렇게 하지 루트 이 같다고 가진 않잖아. 이 벡터가 되는 것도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니까. 그래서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. 그래서 답이 뭔데? 오 분 맞나?
네, 맞아요.
어. 이렇게 그냥 찬찬히. 그러니까 벡터는 뭐야? 크기와 방향이 있지. 위치는 자유롭다 했다. 위치는 자유로우니까 시점을 어디에 놓든지 그 놈은 항상 뭐야? 시점을 원점에 놓은 후에 종점의 좌표가 성분이니까 다 정수네. 이렇게. 어, 이거 뭐 디귿 때문에 그랬나?
네.
응.